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선임입학사정관 김미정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2026학년도 수시모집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2026학년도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2025학년도 전형 방법과 수시 비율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 수학 능력시험 지정응시 영역은 폐지가 되었습니다. 다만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수학, 미적분, 기하 중 한 개를 선택하여야 하고 과탐 두 과목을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학교장 추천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 지원 자격에서 고교 졸업 연도 제한을 폐지하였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교과 이수 충실도는 교과 이수 현황과 진로 선택 과목 이수 및 성취도였으나 2026학년도에는 기본교과 이수 현황과 계열별 교과 이수의 적절성으로 변경되어 반영합니다. 의예과 모집 인원은 111명을 선발하며 지역인재는 64명을 선발합니다. 상주 캠퍼스 생태환경대학과 과학기술대학은 교과 성적 반영 시 주요 교과 중 교과 등급 상위 10과목만 반영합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자연계열 모집단위 지원자가 과탐을 응시했을 경우 한 과목당 5%의 가산점이 부여되며 두 과목일 경우 10%가 적용됩니다. 상주 캠퍼스 생태환경대학과 과학기술대학은 정시에서 수능 수학, 영어, 탐구 성적을 반영하고 있으며 국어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2026학년도 선발 인원은 5,554명입니다. 이 중 수시 모집에서는 4,510명, 정시에서는 1,044명을 선발하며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실기 실적, 특기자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가군과 나군으로 나누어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80%, 교과 이수 충실도 20%를 반영합니다. 인문자연계열 반영 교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를, 예체능 계열 반영 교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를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합니다.
교과 이수 충실도는 기본교과 이수 현황과 계열별 교과 이수의 적절성을 평가합니다. 교과 이수 충실도 평가 방법은 공통과목, 일반 선택과목, 진로 선택과목의 교과 단위수를 평가합니다. 기본교과 이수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단위수를 확인합니다. 계열별 교과의 적절성에서는 우리 대학의 선발 기준으로 인문계열은 국어, 사회 이수의 적절성을, 자연계열은 수학, 과학 이수의 적절성, 인문자연, 체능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 이수의 적절성을 평가합니다. 인문자연 교차 지원이 가능한 학과로 산림과학 조경학부, 아동학부, 간호학과, 컴퓨터학부, 첨단 컴퓨팅 연구 전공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의 이수의 적절성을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대학 자연계열 공과대학에 지원했을 경우 이과 학생이 지원한다면 특별한 문제 없이 A를 받을 수 있지만 문과 학생이라면 계열별 교과 이수의 적절성에서 B 점수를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열을 잘 지켜서 지원해야 불이익이 없습니다. 또한 어떤 특정한 교과를 이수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평가는 아닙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은 1,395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8.9대 1로 수능 최저 충족률은 44.9%였으며 실질 경쟁률은 4.9대 1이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은 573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8.5대 1로 수능 최저 충족률은 38%였으며 실질 경쟁률은 3.5대 1이었습니다. 상주 캠퍼스 생태환경대학과 과학기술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기초생활수급자 등 대상자 전형은 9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7.6대 1로 수능 최저 충족률은 24.6%였으며 실질 경쟁률은 1.8대 1이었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은 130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9.9대 1이었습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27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14.6대 1이었습니다. 2025학년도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 성적 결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단과대학별로 합격자 평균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2025학년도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단과대학별 합격자 평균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의 학과, 학부별 입학 성적 결과는 경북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입학 결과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2026학년도 모집 인원은 554명이며 논술 70%, 학생부 교과 30%를 반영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17.6대 1이었으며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한 학생으로만 실질 경쟁률을 보면 5.6대 1입니다. 수능 최저 충족률은 31.8%로 논술 전형에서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논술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30% 반영 시 인문, 자연계열 모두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를 반영합니다. 성적 반영은 1등급은 150점, 2등급은 145점으로 1등급에서 5등급까지는 등급 간 5점 차이가 납니다. 5등급은 130점, 6등급은 120점으로 10점, 6등급에서 7등급은 20점, 7등급에서 8등급, 8등급에서 9등급은 50점 차이가 납니다.
논술 전형은 인문계열, 자연계열 1, 자연계열 2로 나뉘며 인문계열은 6문항 내외로 국어, 인문학, 사회과학 등 교과목 통합형 문제로 표, 그래프 등을 해석하는 자료 해석형, 약술, 서술형 문제로 출제합니다. 자연계열 1은 일반학과와 약학과 지원자가 응시하며 세문항 내외로 수학과 교과목 통합형으로 풀이과정, 서술형, 증명 등의 문제로 출제됩니다. 자연계열 2는 의예과, 치의예과, 수의예과 지원자가 응시하며 세문항 내외로 수학과 의학논술로 약술형, 풀이형, 의학적 소양 등을 평가하는 문제로 출제됩니다. 논술을 준비하는 지원자라면 경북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탑재된 2026학년도 논술 가이드북과 기출문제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5학년도 논술 입학 성적 결과를 보면 교과 전형과는 다르게 입학생의 내신 성적이 3에서 4등급대 수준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자료는 단과대학별 평균 성적이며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입학 결과에서 꼭 학과, 학부별로 성적 결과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일반 학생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일반 학생 전형은 일괄합산이며 학교생활 기록부를 가지고 서류평가로 이루어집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단계별 전형으로 1단계 서류평가 100%로 3에서 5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는 서류 70, 면접평가 30%로 이루어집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 학생의 모집 인원은 899명이며 2025학년도 경쟁률은 17.5대 1로 수능 최저를 충족한 비율을 보면 50%로 경쟁률은 8.7대 1이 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서류평가 100%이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하고 서류평가에 경쟁력이 있는 학생이라면 지원해 볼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반 학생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는 반영하며 사회 배려자, 기초생활수급자 등 대상자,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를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 서류평가 내용입니다. 의예과, 치의예과, 수의예과는 이 지표에서 제외됩니다. 학업 역량 30%, 진로 역량 50%, 공동체 역량 20%로 반영합니다. 학업 역량은 자기 주도적 학업 태도와 교과 기반 학습 노력 및 성과, 적극적 참여와 탐구 과정 노력 등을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전공 관련 교과 이수 정도, 전공 관련 활동에 대한 적극성, 진로 탐색을 위한 노력 및 다양한 경험 등이 평가됩니다. 공동체 역량은 리더십 발휘 및 공동체 화합을 위한 노력, 구성원과의 협력, 공동과제 수행 경험, 교내 다양한 활동에 대한 적극성, 공동체 내 나눔과 배려를 실천한 경험 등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지역인재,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수급자 등 대상자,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 중 단과대학 자율학부, 자율전공학부의 평가 내용입니다. 학업 역량 45%, 진로 역량 35%, 공동체 역량 20%로 반영합니다. 학업 역량은 계열별 주요 교과의 평균 등급과 3개년간 성적 추이를 반영하며 주요 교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입니다. 또한 자기 주도적 학업 태도와 교과 기반 학습 노력 및 성과, 적극적 참여와 탐구 과정 노력 등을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진로 관련 활동에 대한 적극성, 진로 탐색을 위한 구체적 성과, 진로 탐색을 위한 노력, 다양한 경험 등이 평가됩니다. 공동체 역량은 일반 학생 전형과 유사하게 평가됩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지역인재 학교장 추천, 영농창업인재, SW 특별, 장애인 등 대상자, 고졸재직자, 특성화 고졸재직자, 모바일 과학인재 전형은 1단계 서류평가 100%로 3에서 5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는 서류평가 70, 면접 30%로 반영합니다. IT대학 모바일 과학인재 전형은 1단계 서류평가 100%로 5배수를 선발하여 2단계에서는 서류평가 50, 면접 50%로 반영합니다.
2026학년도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모집 인원은 375명이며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의예과, 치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 모바일공학 전공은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합니다. 2025학년도 경쟁률은 9.9대 1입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서류평가 반영 비율은 학업 역량 45%, 진로 역량 40%, 공동체 역량 15%입니다. 학업 역량은 계열별 주요 교과의 평균 등급과 3개년간 성적 추이를 평가하며 여기에서 계열별 주요 교과는 인문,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를, 예체능 계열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를 반영합니다. 또한 전공 관련 교과 성취도, 자기 주도적 학업 태도와 교과 기반 학습 노력 및 성과 등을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전공 관련 이수 정도, 전공 관련 활동에 대한 적극성, 진로 탐색을 위한 노력 및 다양한 경험 등이 평가됩니다. 공동체 역량은 일반 학생 전형과 유사하게 평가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면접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대상 전형은 지역인재, 지역인재 학교장 추천, 영농창업인재, SW 특별, 장애인 등 대상자, 고졸재직자, 특성화 고졸재직자, 모바일 과학인재 전형입니다. 지원자 1명을 대상으로 2인의 면접위원이 개별 면접으로 1인당 10분 내외로 제출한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내용을 기반으로 질문합니다. 블라인드 면접으로 면접 순서는 면접 당일 공개되며 순서 변경은 불가능합니다. 면접 진행 시 본인의 인적사항 및 신상에 관한 사항은 언급해서는 안 되며 복장은 출신 학교를 알 수 있는 교복, 생활복을 제외한 자유복입니다. 면접 점수가 총 배점의 60% 미만인 자는 모집 인원에 관계없이 불합격 처리합니다. 2025학년도 면접 질문 사례는 2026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가이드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학생부 종합 평가 항목 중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및 성취도를 평가한다고 안내드렸습니다. 전공 관련 교과는 학과, 학부마다 상이하므로 2026학년도 경북대학교 수시모집 요강 74쪽, 75쪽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5학년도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 입학 성적 결과입니다. 일반학생 전형은 내신을 반영하는 비율이 없으므로 입학 성적은 참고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2025학년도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입학 성적 결과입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입학자 내신 성적의 폭이 크고 해마다 지원자 풀이 다르기 때문에 꼭 3개년간 입학 결과를 확인하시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입학 결과에서 꼭 학과, 학부별로 성적 결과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지정 응시 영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전체 모집 단위는 국어, 수학, 영어, 사탐 또는 과탐, 한국사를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국어, 수학, 미적분, 기하 중 하나를 선택하여야 하며 영어, 과탐, 한국사를 응시해야 합니다. 예술대학, 체육학부는 국어, 영어, 사탐 또는 과탐, 한국사를, 생태환경대학, 과학기술대학은 수학, 영어, 사탐 또는 과탐, 한국사를 응시해야 합니다. 모집 단위별로 지정한 대학 수학능력시험 영역에 반드시 응시해야 하며 탐구 과목은 2개 과목을 필수 응시해야 합니다. 생태환경대학, 과학기술대학, 예술대학, 음악학과, 국악학과의 경우 수시전형 지원 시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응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안내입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논술 전형에 적용됩니다. IT대학은 국어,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1개 등급과 수학 영역 등급합이 5 이내이며 수학을 필수 포함합니다. 경상대학, 사범대학, 간호대학, 행정학부, 자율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합이 5 이내입니다.
공과대학, 첨단기술융합대학, 공학첨단자율학부는 국어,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1개 등급과 수학 영역 등급합이 6 이내이며 수학을 필수 포함합니다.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농업생명과학대학, 생활과학대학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합이 6 이내입니다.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수학, 미적분 또는 기하, 과탐 등급합이 3 이내로 과탐은 두 과목 평균하여 반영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교과, 기초생활수급자 등 대상자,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 실기, 실적, 체육교육학과에 해당됩니다. IT대학은 국어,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1개 등급과 수학 영역 등급합이 6 이내이며 수학을 필수 포함합니다. 경상대학, 사범대학, 간호대학, 행정학부, 자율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합이 6 이내입니다. 공과대학, 첨단기술융합대학, 공학첨단자율학부는 국어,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1개 등급과 수학 영역 등급합이 7 이내이며 수학을 필수 포함합니다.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농업생명과학대학, 생활과학대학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합이 7 이내입니다. 상주캠퍼스, 생태환경대학, 과학기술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미적용합니다. 다음은 의예과, 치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의예과, 치의예과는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상위 2개의 등급과 탐구 영역 등급합이 4 이내입니다. 수의예과, 약학과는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상위 2개 등급과 탐구 영역 등급합이 5 이내입니다. 탐구를 반영할 때에는 의예과는 탐구 두 과목을 평균하여 소수점은 반올림하여 반영하며 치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는 탐구 두 과목을 평균하되 소수점은 절사하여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기초생활수급자 등 대상자 전형, 학생부 종합, 농어촌 학생 전형은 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등급합을 1등급 하향 적용합니다.
수시모집 주요 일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원서 접수는 2025년 9월 8일 월요일부터 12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학생부 종합 면접은 11월 15일 토요일, 논술은 11월 22일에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12월 12일 오후 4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정을 꼭 확인하시어 많은 지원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자율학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경북대학교에서는 무전공 유형을 두 가지로 선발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단과대학 자율학부입니다. 단과대학 자율학부에 합격하여 입학하면 2학년 때 진급 가능한 학과에서 학과, 학부를 선택하여 진급할 수 있습니다. 진급 가능한 인원은 학과별 학생 정원의 50% 이상부터 별도로 정하는 상한 인원까지입니다. 또한 첨단기술융합대학 자율학부 1, 2에 속한 학과 학부는 자율학부 1, 2로만 선발하며 2학년 진급 시 학과, 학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1학년부터는 해당 학과, 학부로 직접 선발하지 않으니 이 점을 참고하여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자율전공학부입니다. 자율전공부에 지원하여 합격하면 진급 가능한 학과에 나와 있는 학과, 학부 중에서 선택하여 2학년 때 진급이 가능합니다. 진급 가능 인원은 상한 인원이 없습니다. 경북대학교 2026학년도 수시모집 안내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2026학년도 경북대학교 수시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입학처 홈페이지 Q&A나 전화 문의를 통해 자세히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가능성은 경북대학교에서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함께 성장할 그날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